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쭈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 할 게 없어요. 뭐 할까요? 할 게 없네 진짜. 우산은 질렸고 오랜만에 공장장 가볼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 멍청한 사람아. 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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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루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 달빛강 공원이랑 텔 들고 한번 가볼게요. 수고하셨대요. 네. 아, 저거 했나보다. 랜마트 했나보다. 재밌게 했으면 됐죠. 오늘 노래 좀 해볼까? 보여줘? 아, 보여줄게요. 아, 또 드릴게요. Let's get it. 아, 근데 달빛강 공원에서는 노래 처음인 것 같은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헤이, 지기. 아니, 렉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야, 뭐야? 아니, 왜 평타 버튼이 안 눌러지냐? <laughs> 아유, 정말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미쳐. 오시고? 어, 미안해. 왜 이래, 진짜. 오늘 약간 안 되는 날인가? 근데 이거 돼요. 평타가 안 쳐져, 임마. Oh my. 아, 렉이 좀 심하긴 하네요.
<clears throat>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시라고요. 아, 근데 이것이 너무 감시 오랜만이네. 선수 빼주고. 이리 오세요. 뭐야, 뭐야? 아니, 씨, 일부러 맞아주는 거 실화야? 니네 뭐 하세요? 어머? 아, 이렇게 설계를 해놨네. 이리 오세요. 벌써, 벌써. 네, 수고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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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른 데 저거 하면 되지 뭐. 참 고맙다, 자식아. 티베깅이냐? 수고하세요. <clears throat> 아, 그냥 그러라고. 나 바보로 하냐? 나 안 일어날 줄 알고? 에휴, 다 알고 있어요. 에이, 참. 에이, 에이, 에이. 포기했어요? 포기한 거예요? 좋아요. 포기했어요? 그럼 저는 다음 판 갈게요. 아이, 정말 그렇게 포기하면 안 되지, 안 되지. 아, 똥 마려요. 아, 배 아파요. 아, 참아야지. 이건 뭐지? 포인트가 30% 이러면 안 되고. 이거는 뭐지? 이게 좋지. 포인트 엄청 많이 주는 거야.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캠을 왜 껐냐고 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배가 진짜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써야 돼요. 그래서 껐어요. 근데 소리가 들릴지 잘 모르겠어요. 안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맵은 군수공장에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약간 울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딨노? 어딨노, 친구? 야, 있나? 어디 갔어? 아니, 씨. 장난해, 지금? 나 만만해? 여기 있다. 와, 씨, 그걸 봤어? 다시 오는 걸? 씨, 눈도 좋아라. 아이고, 눈도 좋아라. 나는 좀 바로 부수는 스타일이야. 이거 부숴. 이러면 너만 손해잖아. 어디로 갔을까? 자, 느려져라. 3초간 느려져요. 아, 씨, 판정 갓게임 나이스. 너무 좋고요. 아니, 뭐야. 진짜 이거 판정 갓겜이야? 뭐 하는 거야? 나 평타 쳤는데. 씨, 이상해. 짜증나네. 죽을래, 진짜? 아, 씨, 렉이 너무 심한데? 못하겠는데, 이렇게? 꺼야 되나? 야, 씨, 내가 언제 이거를 눌렀냐? 이거 진짜 이거 판정보다는 지금 렉이 좀 많이 심하거든요? 왜 이러지? 지멋대로 움직이는데? 왜 이러? 왜 이래? 왜 이러는 걸까요? 접을까, 그냥? 아니, 뭐야! 씨, 웃기네? 뭐야, 왜 지 혼자 이걸 갈고리를 써? 아, 진짜 이렇게는 못하겠다. 끌게요. 그럼 샴은 그냥 자꾸 끌게요. 짜증나서 이렇게 끄면 너무 웃기네. 미쳐버리겠네, 진짜, 씨. 뭐야, 아드각이었어. 미쳤나봐. 근데 제가 누굽니까? 쭈니입니다. 이거나 먹으세요. 누구들. 자, 노식이 나와라. 나오는 순간 뒤지는 거예요.
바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씨, 문 열었잖아. 나가지 마라. 나가면 뒤져, 진짜. 갈고리 있어서 저기까지 갑시다. 근데 풀존재도 못 됐어. 미치겠네, 진짜. 아, 치료 파티를 했구나. 그러면 이 게임 한번 뒤집어 엎어봐? 이 망한 게임을 한번 뒤집어 엎어봐? 묘지기가 땅굴 속에서 나오잖아요? 그럼 바로 평타 잡게요. 바로 평타? 나가. 그렇지? 아씨, 말 끝났다. 아, 게임 좋네, 진짜. 게임 터졌는데? 나 만료 끝났는데? 님들 게임 터졌어요, 이미. 내려줘라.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씨, 미쳐버리겠네, 진짜. 망게임, 씨. 무승부라도 캐자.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씨, 짜증나네. 아, 진짜 게임 접고 싶다. 아이씨, 렉이 이렇게 걸리는데. 아, 짜증나. 아, 씨, 짜증나네, 진짜. 저 이제 게임 접을게요, 진짜, 씨.